주면 주면 줄수록 자꾸만 자꾸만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엄마 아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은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주면 주면 줄수록 자꾸만 자꾸만 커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놀라워. 친구도 동생도 엄마 아빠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가 받은 예수님 사랑 주고 싶어라.
야곱이 꿈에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아멘. 밤, 밤하늘에는 달과 별이 반짝거려요. 하지만 넓은 들판에는 아무도 보이질 않아요. 이 사람의 이름은 야곱이에요. 야곱은 혼자서 아무도 없는 캄캄한 밤길을 걸었어요. 터벅터벅, 터벅터벅 걷고 또 걷고 또 걸어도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요. 무서워서 가슴이 두근거려요. 콩닥콩닥. 무서워서 가슴이 뛰어요. 쿵쾅쿵쾅 쿵쾅쿵쾅. 엄마 아빠도 보고 싶고 친구들도 보고 싶은데 야곱의 옆에는 아무도 남아있질 않아요. 너무 무섭고 너무 외롭고 너무 졸렸어요. 꾸벅꾸벅 잠이 몰려와요. 야곱은 주변을 두리번거렸어요. 어디 보자. 베고 잘 베개가 없을까? 덮고 잘 이불은 없을까?
아, 저기 저 돌이라도 베고 자야겠다. 야곱은 돌을 베고 스르르 깊은 잠에 빠졌어요. 음, 냠, 쿠, 쿠. 야곱은 꿈을 꿨어요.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왔어요. 하늘의 천사들이 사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그때 야곱아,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줄 거야. 야곱아, 네가 어디에 있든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나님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께서는 무서워하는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언제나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외로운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언제나 함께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다음날 아침 야곱은 잠에서 깨자마자 베개로 삼았던 돌을 세워서 기름을 붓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실 것을 믿어요. 야곱은 이제 무섭지 않아요. 야곱은 이제 외롭지 않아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과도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언제나 널 지켜줄게. 언제나 너와 함께 할게. 외로웠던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해주심을 믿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